안녕하세요. 즐거운 나의 집입니다. 오늘은 저번 편에 이어서 임신 초기 그 두 번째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저를 엄청나게 괴롭혔던, 입덧 다음으로 가장 괴롭혔던 환도 통증, 일명 환도선다라고 하더라고요. 어, 간략하게 말하면요, 골반 통증인데요. 허리 쪽부터 꼬리뼈 쪽 그리고 엉덩이까지 이렇게 통증이 동반되는 걸 환도 통증이라고 한다고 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왼쪽으로 돌거나 혹은 오른쪽으로 돌아 눕거나 이런 건 아예 불가능합니다. 너무너무 아파서 엉덩이 자체에 힘이 들어가질 않았어요. 게다가 걸어 다닐 때도 절뚝절뚝거리면서 걸어 다니는 그런 마사지, 테이핑, 스트레칭을 넘어서 제 증상에 아주 아주 효과적이었던, 백 퍼센트 효과적이었던 그런 제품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커블, 커블, 커블체어 평생 바른 자세 만들어요. 이것 때문에 제가 너무 아파하니까 이제 제 남편이 당근마켓으로 어, 새 제품을 이렇게 구매를 해가지고요. 제가 그날 당일날 정, 어, 정자세로 딱 네 시간 정도를 가만히 앉아 있어 봤거든요. 그러고 났더니 <laughs> 통증이 진짜로 육십 퍼센트 이상이 슉 감소되는 그런 엄청난, 감사합니다 커블, 엄청난 걸 게-, 경험을 했습니다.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그런 경험이기 때문에 어, 개인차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. 또 또한 허리 아픈데 아주 또 특효약이었던 바디필로우, 옆쪽으로 누웠을 때 허리에 가는 그런 부담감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 제품이 바로 바디필로우였습니다. 그 다음으로 제가 임신 전까지 아주 아주 엄청난 아메리카노 마니아였습니다. 진짜 딱 공복에 마시는 그 아메리카노, 아, 아이스 아메리카노. 어, 초기 때는 특히, 어, 카페인이 아이에게 미칠 수 있는 영향이 어느 정도 있다고 또 제가 들어가지고 함부로 커피를 못 마시겠더라고요. 그래서 커피 대체품으로 또 제가 사랑하는 친구가 선물해준 오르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오르조는 이탈리아어로 보리라는 의미로 커피와 비슷한 향이 나서 커피 대용차로 널리 사랑받고 있는 분말 보리차입니다. 뜨거운 물이나 뜨거운 우유를 넣은 뒤 꿀 또는 설탕을 첨가해서 드시면 더욱 맛있다고 합니다.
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임신 중기에 들어선 제가 조금씩 조금씩 다른 임산부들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<laughs> 몸이 불어나고 있어요. <laughs> 임신 전에 착용했었던 속옷들은 전혀 지금 맞지가 않습니다. 많이 배 부분이 불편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자연스럽게 임부 팬티, 임부 브라를 찾게 되었고요. 또 더불어서 스타킹 자체가 너무 갑갑해서 <laughs> 그거는 또 임부용 레깅스로 대체를 하고 있어요. 그랬더니 여러분, 출산 후에도 사용하고 싶을 정도로 <laughs> 너무 편합니다. 자, 여기까지 오늘의 영상을 이렇게 마무리하고요. 저는 다음 주에 더 즐겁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다음 주에 뵐게요. 안녕. 꺼불 꺼불 꺼불해요. 구독 구독 구독해요. 평생 즐나집과 함께해요. 구독 구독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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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줘요. 아!